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책으로, 성경으로, 설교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이 경험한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경험한 하나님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본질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끼지 않고 우리를 위해 주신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선하신 주님이 길입니다. 답이 보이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선하신 주님이 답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인도하시는 주님이 우리의 목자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나를 위해 일하시고 끝까지 일하시는 주님을 다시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여러분을 통해 하실 놀라운 일들을 마침내 이루시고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여러분을 일하신 하나님을 다 경험하여 믿음의 진보와 성숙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